클럽을 움직일 때 보시면 저희가 이제 진자 운동을 할 거예요. 그러면 진자 운동이라는 게 제가 이제 이걸 이렇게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들지 않고 저는 이렇게 드는 걸 좋아해요. 지금 이렇게 밀어주고 있죠. 대신에 여기가 적절한 힘으로 잡아야 돼요. 여기를 꽉 잡으면 제가 이렇게 밀어도 얘가 운동하는 양이 줄어들죠. 저는 잡고는 있지만 얘를 이렇게 밀었을 때 이 클럽이 어느 정도 적절한 힘으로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 보면 이거를 강하게 움직이는 거에만 집중을 하시거든요. 적절한 힘으로 잡아야 되고, 그래서 이 그립의 강도가 중요하고, 그립을 너무 꽉 잡으면 안 움직이죠. 내가 아무리 이렇게 밀어도 얘가 이걸 못 가게 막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진자 운동을 자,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볍게 잡고 이쪽으로 밉니다. 밀었어요. 저는 한 요만큼밖에 안 밀었는데, 제가 한 요만큼 밀었는데 클럽은 여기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저는 얘를 이렇게 밀었으면 제가 이걸 잡지만 않으면 여기서 떨어진다는 거를 예상할 수 있어요. 예상하는 거죠. 예측하는 거죠. 그리고 채가 저기까지 가요. 그러면 그때 제가 하는 일은 그거를 이렇게 잡고서 따라가는 일이에요. 이런, 이런 느낌이 나겠죠? 되게 어려워요. 이게 쉽지가 않아. 왜냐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걸 구분 동작으로 생각을 해요. 자, 여기서 백스윙이고요, 다운스윙이고요, 임팩트고 팔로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여기서 미는 일을 저는 했어요. 밀었고 올라갔고 내려갔고 지나갔어요. 끝. 스윙은 이게 끝이에요. 다만 그거를 내가 이렇게 잡고 있다 보니까 마치 이렇게 올라간 동작이 있고 떨어지는 동작이 있고 때리는 동작이 있고 이렇게 나가는 동작이 있고 이렇게 구분되는 거죠. 이거를 어느 정도 골프를 치신 분들, 잘 치시는 분들은 이미 느껴요. 그거를 이제 채의 움직임을 많이 자꾸 하다 보면 느껴지는 건데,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 움직임을 저는 어, 요 적절한 힘으로 이거를 따라가야 돼요. 되게 이 클럽의 움직임에 계속 반응을 하는 거죠. 근데 내가 너무 긴장을 해버리면 얘를 잡아요. 잡겠죠. 그리고 공을 맞출 때도 뭔가 쫙 이렇게 잡아서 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아닌 거죠. 이거죠. 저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한다고 생각해요. 골프 스윙이 쉬운 건 아닌데 골프를 잘 이해를 하시려면 본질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본질. 이거를 구분 동작으로 어디서 어떤 동작을 어떻게 하고 어, 여기선 이런 동작이 돼야 되고, 사실은 그거는 그 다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클럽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 이걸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얘가 내가 처음에 시작했던 이 움직임을 얼마만큼 잘 따라갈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정도의 그 힘으로 얘하고 조절을 할 수 있느냐. 얘를 너, 내가 너무 힘이 세버리면 얘를 잡아버리거든요. 힘을 세면 잡아요. 너무 힘이 나, 약하면 놓치겠죠. 그 중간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올라갔으면 이렇게 보면 이거를 마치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내 힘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져요. 팔을 내가 피고 팔을 내가 뿌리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몸을 움직일 수밖에 없게 되죠. 몸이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내 힘을 써야 되니까. 이렇게 내 힘을 쓰고 다시 내 힘으로 당기고, 이런 동작을 할 때 대부분 사람들이, 아마추어 분들이 다 당기는 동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팔이 구부러지면서 치킨윙이 생겨요. 그러면 치킨윙은 결과예요. 어떤 결과냐면 이거를 내 힘으로 갖고 오는, 그게 원래 이유죠. 진짜 이유는 그거죠. 그거를 당겨오지 않고 그대로 따라가줘야 되는 거죠. 그대로 따라가주는 거예요. 따라가주는 거죠. 근데 대부분 이런 설명을 하면, 이렇게 동작을 하라 그러면 이거를 되게 재미없잖아요. 이렇게 하면 뭐 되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저는 이, 동, 이 동작을 할 수 있느냐? 그거 거기서 골프의 스윙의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거기서 끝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진짜로 그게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아니거든. 내가 손을 올, 꺾어서 올리고 있는 게 아닌데 이걸 내가 꺾어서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더 많이 꺾게 되고, 여기까지를, 여기까지를 이걸 제가 올린 게 아니거든요. 여기까지 이렇게 갔어요. 이거 제가 올린 게 아니에요. 이걸 내가 든 게 아니라고요. 근데 이걸 내가 들어요. 그러면 오버스윙이 돼요. 왜냐하면 여기까지 내가 내 힘으로 가니까. 그 다음 동작이 또 오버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냥 따라간 거죠. 다시 놓으면 또 따라가는 거고.
이렇게. 그래서 진짜 운동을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밀었어요. 가요. 밀었고 가요. 그러면 얘가 그냥 요 정도 힘이에요. 요 정도 힘. 이렇게 그냥 따라가고 있는 거죠. 네, 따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때 물론 헤드가 지금 뭐 약간 뒤집어지기도 하고 이럴게도 돼요. 그거는 이 동작을 하면서 내가 이제 점점 점점 아, 헤드가 이렇게 되지 않게, 이게 쉽게 헤드가 덮이기 때문에 헤드가 쉽게 덮이지 않게 뭔가를 해야겠구나. 이동, 이 얘를 따라가면서, 얘를 따라가면서 아, 헤드가 덮이지 않게 뭘 해야겠구나 생각을 하면 점점 점점 이 헤드가 뒷면으로 떨어지는 게 훨씬 이 동작을 하기가 훨씬 편해지는구나. 보세요. 이렇게 올라갔는데 헤드가 뒤로 떨어지죠. 네, 뒤로 떨어지는 거를 가는 거예요. 근데 헤드를 뒤로 떨어뜨린 게 결과인 것처럼 마치 내가, 내가 헤드를 뒤로 이렇게, 이렇게 돌리고 있는 거라고 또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프로들이 얘기를 할 때 이게 의도한 동작인지 아니면 그렇게 되도록 내비두는 게 내 의도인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내가 한다고 생각을 하는 순간 자꾸 내가 할수록 골프는 어려워져요. 내가 하지 않고 클럽이 어떻게든지 가는 거를 내가 방해하지 않는 쪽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방해하지 않는 쪽으로. 얘를 잡아서 돌리는 게 아니에요. 예. 헤드는 원래 이렇게 돌면 이렇게, 예, 지금 제가 지금 손가락만 갖고 돌리고 있잖아요. 그럼 이 동작을 그대로 방해하지 않고 돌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동작이죠. 이거를 빨리 하겠다고 내가 손으로 돌려버리면 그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할 때도 이런 느낌이에요 라고 설명을 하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도 이거를 내가 뭔가 동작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어, 그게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 수동적인 움직임, 헤드를 그냥 밀었고 갔어요. 그러면 그냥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요 연습을 하신 다음에 밀어주고 올라갔으면 떨어지고, 올라갔으면 떨어지고. 자, 손은, 손은 잡고는 있지만 제가 뭔가 스피드를 더 내겠다는 느낌이 아니에요. 천천히 연습을 하시면서 헤드를 밀어주고 다시 돌아오고, 그쵸? 그때 이제 이 헤드의 움직임을 가장 방해하지 않는 움직임, 그리고 헤드의 스피드를 가장 효율적으로 올릴 수 있는 움직임은 내가 중심축을 두고서 원운동을 하는 게 가장 좋은 거죠. 그래서 그 원운동을 이렇게 내가 부드럽게 쫓아갈 수, 얘가 쫓아가고 있는 거죠. 내가 이렇게 돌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돌리면 내가 뭔가 힘이 들어가요. 돌아가지 않게끔 내가 그대로 이 헤드에 그냥 이렇게 쫓아간다는 느낌이에요. 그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그냥 잡고만 있을 뿐이지, 네, 이런 느낌. 물론 스피드가 빨라지면 어느 순간 내 손에 걸리는 압력들이 느껴져요. 이거를 잡아버리지는 않고 빠지지는 않을 정도. 잡지는 않는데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잡아서 얘가 빠지지는 않을 정도의 중간 그걸 찾는 게 관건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강하게 하시려고 하다 보면 내 힘으로 그걸 하게 되거든요. 내 힘으로 하지 않고 헤드가 네, 요렇게 요 헤드 움직이는 요 느낌 정도로 네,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그래서 자꾸 원운동을 제가 강조를 하는 게, 이 원운동을 하라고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원운동을 막 이렇게 자기 힘으로 하신단 말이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좀 천천히 천천히 헤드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자, 이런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원이 빨라지는 거죠. 자, 내가 이쪽으로 던져주고 나는 버티고 던지고 버티면 빨라져요. 장력이란 게 생기니까 던지고 버티면 빨라지죠. 그 힘에 공이 맞아나가는 거예요. 던지고 버티고.